할렐루야, 2025년 8월 8일 금요일입니다. 성경통독, 성경일도, 듣기 좋은 성경말씀, 성경드림에 있기. 오늘 이사야 14번째고 토탈 220번째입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미사오며 그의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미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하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야, 제 49장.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다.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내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봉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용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에 대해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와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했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내가 잡힌 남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 즉 그들이 줄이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궁일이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이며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도드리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신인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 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극률히 여기실 것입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선한 아들을 극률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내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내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내 황폐하고 정막한 곳들과 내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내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는고 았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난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문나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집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내양녀가 되며 왕비들은 내유머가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졸하고내 발에 티끌을하을 것이니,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바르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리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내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이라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새 술의 취함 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이용하는 네 부원자여, 네 구속자여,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압니다. 제 50장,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 어미를 내보낸 이웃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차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 어미는 너희의 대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라 내가 와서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으면 어찌 되느냐 내 손이 어찌 짧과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출을 내며 가라여 죽으리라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붉은 배로 덮느리라 주여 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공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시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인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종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뛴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에 있는 곳에 누구 리라? 제51 장, 의를 따르 며 요호 와를찾아 구하 는 너희 는 내게 들을 지어다. 너희 를 떠낸 반 석과 너희 를 파낸 우묵 한 구덩 이를 생 각하 여 보라. 너희 의 조상 아브라 함과 너희 를낳은 사라 를생 각하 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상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입니다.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음즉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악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펴여지지 아니하리라 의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좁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촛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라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히 미치리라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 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점이시고 욕을 찌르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가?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즐거움과 기쁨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곧나이라 너는 어떤 자에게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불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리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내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말을내 네 입에 두고 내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거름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더다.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이두 가지 일이 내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내 아들들이 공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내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내 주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거름치게 하는 잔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네가 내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여야 니다 수 <목소리도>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기도하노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8월 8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도 생명의 양식을 내려주시고 주기도문 30회 기도와 함께 오늘 하루도 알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주기도문으로 시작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어른이까지 하나님께 손을 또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아산호서대학교에서 수련회 중에 있는 우리 청소년 사랑하는 귀한 우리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온 식구들에게 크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고, 꼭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는 초석을 놓는 수련의 기간이 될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육신이 연약한 성도들의 육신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한 영혼을 천하다 귀하며 전도하기로 작정을 하고 기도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를 꼭 전도가 되게 하시고 예수 믿지 않는 식구들이 있는 가정마다 다 예수 믿어 인가기도 되어주는 축복이 임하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송도대 삶 가운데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요원는 나의 목자신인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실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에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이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오늘 또 주기도문 30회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알렐루야.